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일단 유방암이 진단되기 전에 건강검진 이상 혹은 손으로 만져지어서 혹이 있다고 인지하고 병원에 오고, 혹은 유두분비물 같은 증상이나 유두의 형태, 유방의 형태가 달라져서 증상이 생겨서 어, 작은 병원이나 큰 병원에 가면 유방에 관련된 유방 초음파, 그 다음에 유방 엑스레이를 하고 최종적으로는 조직검사로 암인지 아닌지를 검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조직검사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부분을 뜯어서 조직검사하는 게 중심핵 생검, 네다섯 조각 정도를 현미경으로 보고 암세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모든 혹을 백 퍼센트 반영하지는 못해요. 반면 진공으로 혹을 전체를 없애거나 미세석회부를 많이 없애서 병변을 넓게 전체를 조직검사하는 방법이 진공보조 생검을 이용한 조직검사가 될 거고, 거기에서 유방암이 진단될 때는 진단율이 어, 네, 다섯 조각을 빼는 것보다 훨씬 진단율이 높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암이 진단되고 나면 그 다음 프로세스도 궁금하실 거예요. 작은 병원에서 조직검사를 했는데 유방암이라고 하는데 큰 병원에 가서 어떤 검사를 할까? 내가 이제부터 바로 수술을 받는 걸까? 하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작은 병원에서 많은 검사를 해서 유방암 환자라고 듣게 되고 큰 병원 가서 바로 수술하지는 않고, 유방암에 관련된 검사와 전신 마취를 할 수 있는 검사들을 큰 병원, 즉 치료를 받을 병원에서 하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유방에 관련되어 있는 더 정밀한 검사를 받는데 기존에 받았던 검사를 반복해서 초음파를 다시 할 수도 있고, 보통은 상태만 좋다면 유방 촬영을 다시 하진 않아요. 그 대신 유방의 엠알아이라는 검사로 양측 겨드랑이, 양측 유방, 그리고 갈비뼈 사이사이, 쇄골 상하까지 내부에 있는 임파절 전이가 있는지, 유방에 다른 병변은 있는지 없는지 전체를 다시 훑어보게 돼요. 즉, 작은 병원에서 할 수 없는 암 환자들의 특화되어 있는 정밀 치료를 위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작은 병원에서 유방암이라고 조직검사 결과지 종이를 가지고 온다고 그 종이만 보고 음, 유방암 수술해야지 하고 수술하진 않아요. 보통 가지고 온 조직의 슬라이드를 가지고 그 조직의 특성, 정말 암인지 어떤 성질을 가진 유방암인지를 정밀하게 검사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죠. 그래서 가끔 물으시는 질문 중에 제가 여기서 유방암이라고 진단을 받았는데 큰 병원 가서 내가 유방암이 아닌데 수술을 받을 수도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기도 해요. 즉, 정말 유방암이 아닐 수 있는 확률은 없나? 그런 것에 대한 의문이 다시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문들을 위해서라도 작은 병원에서 뭐 큰 병원에서 검진센터에서 조직검사한 그 조직이 정말 암 조직인지 수술할 병원에서 다시 판독하면서 점검하는 걸 자문 판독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자문 판독의 과정을 거쳐서 아, 정말 유방암이고 어떤 종류의 유방암이어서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겠다라는 얻을 수 있는 많은 정보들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검사를 하는 동시에 전신마취가 가능한 심장 상태인지 폐의 상태인지 여러 가지 혈액검사, 흉부 엑스레이, 그리고 마취하는데 문제는 없는지 이런 전반적인 환자의 컨디션에 따른 검사들도 하게 되고, 수술할 준비를 하면서 문제가 없는지를 다 해결을 하고, 유방은 한쪽에 유방암 진단을 받았는데 엠알아이로 다른 쪽에 암 병소가 보인다든지 혹은 겨드랑이 임파절을 액와 림프절이라고 하거든요. 겨드랑이나 내유 임파절, 내유 임파절은 갈비뼈 사이에 전이되어 있을 수 있는 임파절 위치, 그 내유 임파절의 전이 가능성 여부까지 총망라해서 엠알아이를 찍고 다시 리뷰를 해서 수술을 받았는데 남겨지는 암 조직이 없도록 정밀하게 검사를 하는 스텝을 거치고, 만에 하나 겨드랑이 임파절 전이가 있는 진행된 유방암인 경우에는 뼈 전이 병소가 있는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간, 폐 등등의 전이 병소가 있는지 검사하는 피이티, 펫 스캔이라고 하거든요. 그 검사도 필요할 경우에는 확인을 해서 장기의 전이가 같이 있으면 치료를 하기 위해서 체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겠죠. 그러면 유방에 대한 윤곽이 잡힐 거고, 유방의 치료 윤곽이 잡힌다면 수술을 먼저 할지 항암 치료를 먼저 할지 어떤 게 더 이득이 되는지에 따라서 치료와 치료 과정들이 결정이 되고, 수술은 반드시 해요. 항암 치료로 암이 다 없어졌다고 해도 지금까지의 컨센서스로는 항암 치료로 완전 관해가 돼서 암이 사라진 경우에도 암의 병소였던 부분은 반드시 제거해서 현미경을 통해 속속들이 암세포가 완전히 없다는 완전 관해를 확실하게 한 번, 한 번 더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가끔은 영상으로, 초음파로, 엠알아이로 완전 관해가 되어 암이 사라져 버린 것 같은 항암 치료 후 환자를 수술을 해서 암의 병소였던 부분을 다시 현미경으로 보면 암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완전 관해가 됐다고 하더라도 수술 부위는 반드시 수술을 해서 암이 없는지 있는지 현미경적으로 확실하게 점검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작은 병원에서건 검진센터에서건 암이 진단됐어요. 암이 진단됐으면 그 다음은 큰 병원에 가서 무엇을 할까? 첫 번째, 유방암에 해당되는 치료에 관련된 검사를 할 거고, 전신마취 수술을 할 수 있는지 컨디션을 확인하는 검사를 하게 될 거고, 자, 유방암에 관련돼서 가지고 오신 조직으로 다시 현미경을 통해서 암인지를 확인하고 그 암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석할 수 있으면 그 암의 아형이나 종류를 다시 분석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유방 엠알아이나 펫 스캔으로 다른 장기 전이는 없는지, 다른 쪽 유방에 병소가 있진 않은지, 혹은 조직 검사하지 않은 다른 부분에 같은 쪽 유방에도 병소가 있진 않는지, 임파절 전이가 숨어 있는 것은 없는지 전체적으로 다시 정밀하게 보게 돼요. 이 모든 검사들이 끝나고 전체적인 윤곽에 문제가 없게 되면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되는 거죠. 유방암이 걸려서 진단을 받았는데 일단 수술 전이고 검사는 하지 않았지만 조직검사 결과가 유방암이라고 딱 들었는데 심각한 암은 아니고 상피내암, 제자리암, 영기암인 것 같아요. 혹은 초기, 뭐 영기, 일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듣고 나면 이제부터 나 다 그만두고 유방암에 올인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사직서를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윤곽을 잡기까지 시간이 많은 건 유방암을 진단되고 슬플 시간들로 보낼 것들이 불보듯이 뻔해요.
대부분의 유방암 환자들이 조직검사 결과를 듣고 나서 하늘이 무너지고 하루나 이틀 정도는 계속 우시면서 내가 왜 유방암에 걸렸을까를 곰곰이 생각하고 자꾸 생각하고 의사한테 물어보고 주변에 물어보시거든요. 유방암이 걸린데 뒤돌아봐서 나를 반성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생활 습관이나 아, 음식을 개선하는 건 좋지만 본인이 잘못 살았기 때문에 유방암에 걸리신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 나를 바꾸고 새로운 데 올인하려고 직장 그만두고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건 제가 볼 때는 바람직하지 않아요. 첫 번째, 앞으로 해야 될 치료에 전념하는 것. 그걸 전념하기 위해서는 일단 윤곽을 잡아야 되고 의사를 만나는 진료를 받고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계획을 받아야 되는데, 예약이 빨리 잡혀서 큰 병원에 어, 정밀 검사까지 걸리는 시간이 아주 짧다면 사직서를 쓰고 자유시간이 많아서 몸을 만들고 여행을 갔다가 좋은 추억을 만들고 나서 치료에 올인할 수 있으니까 바람직하겠지만, 만약에 진단을 받고 나서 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거치는 시간까지가 굉장히 길다면 사직서를 쓰고 나서에 있는 모든 시간들이 다 자기 탓을 하고 우울할 시간들로 지나가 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유방암 치료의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수술이나 항암 치료나 어떤 치료를 하게 될지 모르지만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포함해서 검사를 할 때마다 정상인들 기준으로도 힘이 빠지는 것들인데, 수술 전, 정밀검사 전에 이미 사직서를 쓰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유방암에 대한 생각들로 가득 차고 모든 책들을 사 모으면서 공부를 하고 몸을 만들지 않고 행복 지수가 계속 떨어지게 되면 너무너무 우울한 상태에서 수술 전 검사, 정밀 검사, 그리고 수술을 혹은 항암 치료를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인 바람은 사직서는 진단 후에 쓰는 게 아니라 모든 계획이 세워져서 윤곽이 빽빽하게 잡아지고 나면 고민하셔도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수술 전까지, 큰 병원 가기 전까지 의사한테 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 시간 동안 나는 유방암이라 그래서 하늘이 노랗고 발을 동동 구르겠는데 조직검사할 때는 일단 초기 같아요, 어, 많이 나쁠 것 같지 않아요 라는 작은 병원 의사 말만 믿고 신나게 놀아도 되느냐? 신나게 놀아도 돼요. 왜냐? 발을 동동 굴려봐야 수술 전 검사를 할 수 있는 병원들은 유방암 환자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차피 기다리시는데 진만 빠지고 힘드실 거니까 그 시간을 빌어서 여태까지 못 해본 가족들과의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몸이 지치지 않도록 맛있는 거, 그리고 행복한 거, 평소에 먹고 싶던 거 열심히 먹고, 그렇게 지내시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이라고 권유드려요. 일단 음주와 흡연은 유방암에 나쁜 영향을 주죠. 유방암을 만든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유방암의 원인들 중에 들어가는 생활 행태나 음식 중에 들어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주? 안 좋고. 근데 그 음주를 보통 생각하는데 일주일에 뭐 한 번 맥주 한 캔 먹어요, 뭐 이런 음주가 아니고 정말 술이 유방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런 과도한 음주 같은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 담배! 담배는 니코틴이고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거든요. 몸에 유방암뿐이 아니라 여러 가지 나쁜 질환들을 일으키는 생활습관이기 때문에 반드시 안 좋아요. 그래서 유방암을 일으킬 수 있다. 음주 흡연은 절대 안 되고, 그리고 커피. 사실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유방 통증 때문에 먼저 유방암 클리닉에 자주 오실 거예요. 유방암이 커피 때문에 만들어지나요? 라는 얘기에 학회에서 네, 커피는 유방암의 원인입니다 라고 증명할 수 있는 증거는 없어요. 근데 커피가 잠을 잘 못 자게 만들 수 있고, 깊은 수면이 안 되면 면역도 안 좋고 유방 통증도 심해지고, 그러면 여자의 생리 주기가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일어나는 장기적인 스트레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사실 간접적으로 커피는 유방암에 별로 좋은 음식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비타민C. 비타민씨는 피부도 좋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실험에 의해서 유방암뿐이 아니라 고농도의 비타민으로 치료를 하는 분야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씨는 유방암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챙겨 드시는 거는 바람직하고, 건강보조식품. 건강보조식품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하나하나씩 제가 열거하기는 어렵지만, 건강보조식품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성분이 어떤 건지 모르고 어디에서 온 건지 모르고 어떻게 만든 건지 모르는 물 건너온 것들, 이름도 증명되지 않은 것들은 어쩌면 내가 그 건강보조식품을 임상적으로 실험하는 최초의 혹은 초반의 사람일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되는 몸을 가지고 혹은 유방암을 진단하고 정기적으로 검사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임상시험의 대상이 되는 음식들은 시도하지 않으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아요. 증명이 돼서 어디가 출처고 어디서 만들었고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분명한 것들은 그 성분에 의해서 유방암에 좋은지 안 좋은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들을 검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검증된 것들을 드시는 게 바람직할 거다. 건강보조식품이라면 뭐 예를 들어 성분도 확실하고 제품의 유통도 확실한 것들이라면 뭐 나쁘지 않지 않나. 그리고 유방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나쁜 것들이라고 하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방암의 원인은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에요. 여성 호르몬 때문에 유방암이 생기는데 아무리 식물성이라 그래도 내가 가진 유방암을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부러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더 넣는 건강보조식품은 바람직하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내가 긍정적인 효과를 더 얻을 것이냐, 치료에 부정적인 효과를 얻을 것이냐를 한 번 더 고민해서 드시는 게 바람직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치료 전에 예를 들어 유방암을 진단을 받고 큰 병원 가는 예약을 하고 그 전에 검사 스케줄이 있는 사이에 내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치료 과정에서 더 좋은 효과를 일어날 수 있느냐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 특별히 이거다 하는 음식은 없어요. 그 대신 예를 들어 큰 검사와 큰 치료를 하는 과정에 있을 텐데 식중독이 일어날 수 있는 음식, 병원에 입원할 수 있는 음식, 탈진이 될 수 있는 음식 같은 것들은 바람직하지 않을 거예요. 즉 건강한 음식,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 음식, 인스턴트 음식 안 되겠고 패스트푸드 안 되고, 그 다음에 유통과정이 확실하고, 그리고 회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육회도 많이 얘기하시고, 날것들, 민물 이렇게 관련돼서는 일단 기생충이나 우리가 세균들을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 위를 거쳐서 웬만한 위산들이 다 소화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을 테지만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같은 음식이라도 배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아주 운이 나쁜 경우는 날 음식을 드시고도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민물에서 나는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병원 생활을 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음식들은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고, 그거 말고는 건강한 식단, 신선한 야채, 그리고 익혀 먹는 음식들, 이런 것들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